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6개월치 업무를 고작 30분 만에 끝내버린 카이스트 출신 공익의 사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와 더불어서 컴퓨터적 사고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우편물 발송 기록 수천 개를 일일이 웹사이트를 다 접속해서 파일 형태로 캡처를 해서 정리하라는 이러한 임무를 맡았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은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는 실제로 카이스트 공익 요원에게 실제로 주어졌던 임무이고 6개월어치 업무였다고 해요. 사실 웹사이트를 반복적으로 들어가서 캡처를 해서 사진으로 정리하는 것은 반복적인 노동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러한 반복적인 노동을 기계가 대신해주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겠죠? 그러한 기계를 직접 만든다고 보시면 돼요. 바로 소프트웨어를 직접 개발함으로써 이를 해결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실제로 카이스트 요원은 30분가량의 코딩으로 이렇게 6개월 동안 할 업무를 끝냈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정말 다양한 뉴스에도 실리고 SNS에서도 화제가 됐었죠. 자, 가장 먼저 저는 엔지니어이기 때문에 기술적 접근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상당수가 비전공자 및 프로그래밍 초보자 분들이시기 때문에 저런 자동화 프로그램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지 궁금할 수 있어요. 사람을 대신해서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다양한 처리를 해주고 정보를 가져오는 그러한 프로그램은 대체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바로 파이썬이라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작성하면 되는 거고요. 그 중에서 크롤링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웹 브라우저를 가상으로 실행시켜서 사람을 대신해서 다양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셀레니움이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했을 것이라고 판단이 돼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기술적으로만 보았을 때는 비전공자도 제가 일주일가량 가르쳐서 만들도록 할 수 있을 정도로 전혀 어려운 수준이 아니에요. 정말 어려운 수준이 아닐까요? 네, 정말 어려운 수준이 아닙니다. 파이썬은 애초에 비전공자를 포함해서 프로그램을 거의 처음 시작하는 분들한테 적합한 언어로서 설계가 되었고 그만큼 정말 쉬운 언어예요. 또한 정말 다양한 강좌가 존재합니다. 제가 만든 강좌도 있어요. 심지어 이 강좌는 카이스트 공익 요원이 프로그램을 만들었던 그 원리와 거의 흡사한 형태의 원리를 그대로 배울 수 있는 강의입니다. 이 강의에서도 실제로 셀레니움이란 걸 이용해서 자동으로 네이버에 로그인을 해서 메일 정보를 가져온다던가 그러한 기술에 대해서 다루고 있고요. 그만큼 제 강좌를 포함해서 정말 다양한 파이썬 강좌가 있을 만큼 이미 굉장히 잘 알려진 기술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해당 카이스트 요원이 실제로 만들었던 프로그램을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거를 보시면은 상당히 빠르게 그러한 기술을 익힐 수 있을 겁니다. 네, 어쩌다 보니까 제 강의 홍보가 돼버렸는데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은 이게 아니고요. 아무튼 그만큼 정말 공부 자료가 많다는 겁니다. 파이썬 관련한 자료는 정말 많고 약간의 영어만 할 수 있어도 이렇게 구글에 검색해서 금방 공부할 수가 있어요. 이제 저는 이어서 컴퓨터적인 사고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용어는 실제로 교육학계에서 존재하는 용어예요. Computational Thinking이라고 해서 상당히 요즘 되게 뜨거운 키워드 중 하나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궁금할 수 있어요. 그래, 그렇게 기술적으로 금방 공부할 수 있어서 누구나 할 수 있다 라는 건 알겠는데, 그랬다면 왜 지금까지 다양한 업무들이 자동화가 되지 않았을까? 이러한 내용이 궁금할 수 있어요. 일단 현실적으로 보았을 때 그런 첫 번째 원인은 대부분 업무의 양이 너무 많지는 않기 때문이에요. 저 같은 경우도 단순히 100번, 200번 정도 반복하는 일 같은 경우는 그냥 손으로 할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굳이 파이썬 같은 걸로 자동화 툴을 만드는 그 프로그램을 작업하는 시간이 30분, 1시간 이렇게 소요가 된다면은 오히려 더 비효율적일 수 있기 때문에 업무의 양이 굉장히 많을 때만 저도 자동화 툴을 개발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원인은 조직의 환경에 대한 이야기도 해야 될 것 같아요. 흔히 공무원 집단의 역설이라고 해서 특정 집단에서 이러한 새로운 기능 같은 것들을 많이 이용하고 현재의 특정한 체계를 개선하고자 노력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그 집단에서 질타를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저처럼 회사에 근무해서 일을 하는 분들한테는 해당되지 않을 수 있는데요. 흔히 공무원 집단에서는 이러한 역설이 발생하곤 합니다. 왜냐하면 특정 집단에서 한두 명이 너무 열심히 일을 해버리면은 주변 사람이 힘들어질 수 있는 그런 집단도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것도 원인 중 하나다라는 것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확실한 건 이러한 반복적인 노동을 자동화할 수 있으면, 다시 말해서 해당 카이스트 공익 요원처럼 자신이 직접 나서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업무 환경을 개선할 수 있다면 당연히 그로 인해서 사회적인 효용성이 증대가 되겠죠. 더 빠르게 어떠한 반복적인 노동을 끝낼 수 있으면 더욱 생산적이고 효과적인 일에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이겠죠. 물론 컴퓨터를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범위는 의외로 한정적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모든 업무를 다 자동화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다, 이런 말이고요. 그래서 해당 사례는 정말 컴퓨터를 이용해서 해결하기 효과적인 사례였어요. 왜냐면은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특정한 이미지를 캡처하는 그러한 일의 반복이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파이썬 크롤링 기술을 이용하면 정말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사례였던 거고요. 이와 더불어서 이러한 기술을 다룰 수 있다고 하더라도 정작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어떤 것도 달라지지 않겠죠. 그래서 해당 카이스트 출신의 공익 요원에게 이처럼 문제를 인식하고 잘게 분해해서 직접 실행에 옮겨서 프로그래밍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까지 존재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해당 카이스트 공익분이 이용한 기술이 대단하지 않다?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기술보다 더 중요한 거는 실제로 그 기술을 활용하는 거고 무엇보다 좋은 곳에 활용하는 거예요. 기술이 쉽고 어렵고는 나중 얘기예요. 실제로 기술이 정말 쉽다고 하더라도 아이디어가 정말 뛰어나서 세상을 이롭게 만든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기술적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누구나 그러한 기술을 갖출 수 있고 그러한 기술을 활용해서 정말 세상을 이롭게 만들 수 있다는 것, 그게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훌륭한 엔지니어는 적재적소에 필요한 기술을 적용하는 것이고요. 해당 카이스트 출신의 공익분께서는 이를 정말 잘 활용하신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기술력과 활용 능력, 그리고 문제를 인식하고 이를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를 갖춘 사람들한테, 다시 말해서 준비된 사람들한테 세상을 움직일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